안녕하세요. 바이블 캐스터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19절까지 살펴보았죠. 바울은 에베소서 처음 부분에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이셨다고 찬양을 한 뒤에 바로 이어서 바울의 간구기도가 나온다라는 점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정이라고 했을 때의 불편한 지점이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모든 것이 예정되어 있다라는 것 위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할 것이 사라지지 않느냐라는 그 무의미함, 이런 것들이 예정론을 거부하게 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예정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바울은 이 예정교리를 말한 다음에 바로 하나님께 간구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 이렇듯 예정과 우리의 기도는 전혀 모순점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간구기도는 뭐였죠? 첫 번째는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해달라는 기도. 이게 첫 번째 간구였죠. 기독교에서 인간의 가치는 그 사람의 출신 배경으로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시작됐는지가 기독교에서는 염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죄 가운데에서 시작을 했고 은혜로 구원을 받은 거기 때문에 우리의 목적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느냐에 의하여 사람의 가치가 결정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알면서 그 시온을 향하여 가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 갈리게 된다는 거죠. 그거를 기반한 간구 기도가 되겠죠. 두 번째 기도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크심이 어떠한 종류인지를 알게 하기를 간구하고 있어요. 이것은 복음을 더욱더 알기를 소원하는 그런 기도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지식적인 것도 포함되지만 관계가 있다고 했었죠. 하나님과의 관계 형성이요. 이렇게 보았을 때 신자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따로 갖지 않는다면 결코 하나님과의 관계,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 수가 없는 것이겠죠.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한다면 우리는 성경을 공부하고 기도드리고 묵상을 하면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보내야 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지 않으면 그분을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소중하게 확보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의 마음을 열어서 계시해 주실 것입니다. 자, 19절에서 하나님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우리는 믿게 되었습니다. 근데 믿는다라는 것은 지식을 수반해요. 뭐를 알아야 믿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은 19절에 간구했었죠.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또 어떠한 것인지 이런 거를 알게 하기를 구하고 계세요. 그 다음 20절, 그럼 여기에서 나오는 그 능력이 20절에서 연쇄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그 능력이 도대체 무엇이냐? 어떻게 드러났느냐? 이게 20절부터 나오게 된다는 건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 능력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지점이 하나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주변에 교회를 다니지 않아도 거대한 자연현상을 목격하거나 아니면 인간이 피할 수 없는 자연재해 같은 것들을 맞닥뜨리게 되면요, 하나님을 인지하는 사람들이 때로 있습니다. 이런 식이에요. 아, 정말 신의 능력 앞에 인간은 정말 보잘것없구나. 혹은요, 야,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을 신이 만드신 게 아니라면 이건 도대체 말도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하나님을 떠올리며 감탄을 한다는 거예요. 어떤 측면이냐면 하나님의 힘, 그 능력을 본다는 거죠. 이 아름다운 자연 경관이나 어떠한 관계들 속에서요. 하지만 이 에베소서 1장에 나오는 우리에게 베푸신 그 능력, 그러니까 성도에게 베푸신 능력은 그런 차원의 것이 아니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19절에서 나오는 우리에게 베푸셨다라는 부분의 이 우리는 성도를 이야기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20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 능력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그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역사한 능력이시냐? 그것이 네 가지의 능력에 대하여 나오게 됩니다. 빨간색으로 밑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 하나님의 능력 1번 예수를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능력입니다. 이것은 부활이 되는 것이겠죠. 두 번째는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한 하나님의 두 번째 능력, 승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승귀라는 단어는 기독교 전문어인데요. 보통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초림하신 것을 예수님의 비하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기를 낮추셨다라는 표현이죠. 그 다음에 그것과 짝을 이루는 표현이 승귀라는 표현이에요. 이것은 한자로 오를 승자에 귀할 귀자를 써서 다시 귀하게 하늘로 올라가셨다라는 뜻의 한자가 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구원 사역을 달성하시고 다시 원래의 그 귀한 성자의 모습으로 다시 승천하여 복귀하셨다, 이런 뜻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두 번째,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 승귀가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가 뭐냐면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그 다음 지금 현재뿐만이 아니라 미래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이게 바로 세 번째 하나님의 능력, 바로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신 것. 그것도 영원히 영광스럽게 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 세 번째가 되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 네 번째가 무엇이냐면요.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라는 요 부분 네 번째가 되는 거고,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통치권을 부여하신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능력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데요. 자, 첫 번째, 이 부활이라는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냐면요. 로마서 5장 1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자, 이 자들은 아담 이후에 태어난 모든 인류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그런데 그들까지도요, 사망이 그들의 왕 노릇을 하였다라고 일컫고 있어요. 즉, 사람을 통치하는 왕은요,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사망이요. 죽음이요. 이 죽음이 우리를 통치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능력이 이 사람을 통치하는 왕, 이 사망이라는 왕보다 더 능력이 뛰어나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들, 즉 사망한 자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리신 능력이라는 것은 이 사망의 왕인 마귀보다 더 큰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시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승귀 부분이요. 이것은 부활시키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존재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왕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살린 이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나와 동등한 위격인 성자였다. 이렇게 우리들에게 선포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마귀의 세력보다 더 능력이 뛰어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다라는 것 때문에 그 예수님의 능력이요, 마귀들보다 더 뛰어나다. 사람을 통치하는 왕인 사망의 세력보다 더 능력 있으신 거다 라는 게 선포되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여기에서 안치사라는 연결 어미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기의 오른편에 예수 그리스도를 앉히셨기 때문에 21절이 성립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통치, 모든 권세, 모든 능력, 모든 주권, 그리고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에 일컫는 모든 이름들 위에 더 뛰어나게 하셨다. 왜요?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셨기 때문에요. 자, 이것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혔다와 정확한 대조를 이루고 있는 구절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통치, 모든 권세, 모든 능력, 모든 주권을 가지고 있던 인간은 모두 사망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로마의 황제라든지 아니면 중국을 통치했던 진시황이라든지 이 세상을 호령했던 수많은 장군들, 왕들 다 포함해서 전부 모두 죽은 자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허무한 인생입니까? 그 어떤 권세와 능력을 가졌다 하더라도 자기의 목숨에 한치도 늘릴 수가 없는 것이 사망이라는 것에 복종하는 우리 인간의 현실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예수님의 능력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영원한 하늘에서, 여기서 하늘에서는 영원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이 영원 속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셔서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다라는 걸 보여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죽지 않으시니까요. 우리의 영원한 통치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또 22절이요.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영원히 통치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 이 능력이 오직 예수 안에서 역사했다는 것이에요. 자, 마지막 구절입니다. 이러한 부활, 승귀, 영광, 통치권 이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한 이 그리스도가 만물 위에 계시죠. 그렇죠. 이 세상 모든 만물 말입니다. 여기에서의 이 만물은 아까 22절 초반 부분에 나왔었던 여기에 있는 만물과 똑같은 것입니다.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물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 세상 모든 것이 예수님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통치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 만물이 예수님 아래에 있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만물 위에 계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세상 모든 만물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편의상 간단한 그림을 한번 그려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만물과 예수님 사이의 관계는 어떤 관계죠? 바로 복종 관계입니다. 복종 관계예요.
만물은 예수 그리스도에 복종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만물 중에 예수님과의 관계가 이들과는 다른 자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라는 거예요. 성도. 지금 바울이 객체로 삼고 있는 성도들이요. 이 성도들은 예수님에게 복종하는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사랑이요. 성도들은 예수님을 사랑해요. 그래서 이러한 관계의 차이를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각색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복종하는 모든 만물, 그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교회, 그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 되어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22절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좀 어려운 표현이지만 잘 집중해 보십시오. 그를, 예수님입니다. 만물 위에서 예수를 사랑하고 있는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렇게요. 그래서 22절 초반 부분에 있는 예수님의 발 아래에서 복종하고 있다. 발 아래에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닿지를 않아요. 발 아래에 있으니까요. 거기에서 이들은 복종하는 관계로 만물들이 소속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만물 위에서 예수님의 몸과 접해진 자들이 있어요. 그 자들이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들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발 아래와 머리, 이 두 개의 위치가 대조를 이루면서 교회의 영광스러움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러니까 성도들은 만물과 다릅니다. 만물은 예수를 알지도 못한 채 그냥 복종하는 종의 관계예요. 하지만 우리 성도, 교회의 영광스러움은 예수와 접해져서 예수와 하나가 되어져서 그의 몸으로서 만물 위에 군림하고 있는 형국인 거죠. 그래서 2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다. 발 아래와 대조를 이루고 있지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조금 난해하죠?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한 능력이, 그 예수의 충만함이 교회에서 드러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 교회는 지금 어디 소속되어 있느냐? 이 세상 안, 즉 만물 안에서 이 충만한 능력을 내뿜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세상 밖에 있는 고고한 건물이나 소속이 아닙니다. 교회는 이 사망이 통치하고 있는 이 세상 안에 있어요. 이 더러운 세상 속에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그 더러움에 매몰된 채 살아가는 존재들이 아니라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을 내뿜으며 빛을 발하고 있는 자들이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교회의 영광스러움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 만물의 충만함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세상 모든 것에 의미를 공급하시는 이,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 모델로서, 즉 모델하우스처럼 교회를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의 통로입니다. 이렇게 에베소서 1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